예, 시월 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 동안도 말씀과 함께 어, 은혜롭게 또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 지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무슨 절기요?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올라가셨으니까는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합니까? 집 밖에 백야드나 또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옥상 같은 곳에 또는 베란다 같은 곳에 하늘이 보이게끔 이렇게 나무나 또 어, 이런 풀 같은 것을 가지고 어, 그냥 엉성하게 가 건물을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일주일 동안 먹고 어, 자게 하셨는데, 왜냐하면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어, 사십 년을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어, 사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때, 어, 에집트를 떠날 때 뭐 한 뭐 열흘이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들어가겠거니 생각을 다 했을 겁니다. 어, 부랴부랴 그들은 어, 이삿짐을 챙겨가지고 뭐 이삿짐도 제대로 싸지 못하고 그렇게 급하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그랬는데 그들이 평생 살았던 곳에 조상 대대로 살았던 곳입니다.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넘게 살았던 곳인데 비록 노예이긴 하지만은, 어, 했지만은, 어, 그들이 살았던 곳은 집이었잖아요. 집이 있었잖아요. 또 땅도 있었잖아요. 어, 이런 곳에서 살다가 하루아침에 짐 싸가지고 이제 그 나라를 나오게 된 겁니다. 어, 우리 이민 올 때 생각이 나시는 분도 계시겠네요. 저도 지금부터 삼십 년도 넘었는데 그때 이민 올 때 이민 가방 다섯 개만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던 모든 거 다 버리고 책들도 어, 많이 있었고 다른 짐들도 많이 있었지만은 어, 다 가지고 올 수가 없잖아요. 다 버리고 어, 왔는데 어, 이민 가방 다섯 개 딱 가지고 와서 시작했는데 또 이번에 이사하면서 보니까 짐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내가 많이 부자가 됐구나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특히 이민 와서 우리는 제로로부터 이제 시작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 유대인들이, 히브리인들이 이제 출애굽할 때에 뭐 금은 뭐 보화들 잔뜩 가지고 이제 에집트 사람들이 막 주지 않았습니까? 또 나오고 또 양이나 소들 다 몰고 나왔다라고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어가지고 야, 어, 다 가지고 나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는 정말 중요한 것은 가지고 나오지 못했던 것이죠. 무엇입니까? 땅. 어, 땅 가지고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대로 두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또 뭐가 있습니까? 집.
집도 그대로 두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가지고 나올 수가 없잖아요. 뭐 중요한 거 몇 가지는 이제 살림살이 가운데서 챙겨가지고 나올 수도 있었겠지만은 정말 중요한 부동산, 땅이나 집은 뭐 그게 뭐 사실 재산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걸 다 두고 나왔더라고요. 아, 그랬던 것이구나. 다 버리고 놓고 포기하고 나왔던 것이구나. 프리덤을, 자유와 해방을 위해서 어, 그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버리고 그리고 어, 나왔던 것이더라고요. 어, 이제 이렇게 다 포기하고 나왔는데 광야에서 첫날 밤을 잘 때 그동안은 집에서 자는데 어디서 자게 됩니까? 천막을 치고 텐트를 치고 거기에서 이제 자는 거예요. 뭐 얼마나 고생스럽겠습니까? 안락한 집을 다 버리고 또 어디에 지금 나와 있습니까? 광야에 나와 있고 또 집도 없고 광야에서 천막을 치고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어, 그러나 이제 그런 불편함을 뭐 좀 감수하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근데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만은 그렇게 사십 년을 광야에서 옮겨다니면서 어, 나그네처럼 어, 말하자면 홈레스죠. 어, 집도 없잖아요. 땅도 없잖아요. 나라도 없는 그런 민족으로서 사십 년을 살지 않았습니까? 어, 이게 말이 사십 년이고 말이 그 장막에서 살았죠. 텐트에서 사십 년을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한 일이겠습니까? 어, 정말 하루하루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그런 세월을 지나서 마침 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어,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집을 짓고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들은 사십 년 동안 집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홈레스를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더라고요. 응? 광야에서 삶이 에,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데 광야에서는 누구도 집을 짓고 살 수가 없잖아요. 창고를 짓고 살 수가 없잖아요. 그냥 광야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냥 장막을 치고 거기서 그냥 이슬 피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이 광야더라고요. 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뭐라고 신명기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좋은 집을 짓고 은금이 증식하고 수양이 번식하며 배가 부를 때에 너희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내가 염려한다라고 모세가 그들에게 설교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도 광야 시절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 그렇게 이제 어, 권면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어렵고 힘든 광야 시절을 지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어, 광야 사십 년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잊지 말도록 하기 위해서 어, 그 유월절과 또 오순절과 또 장막절, 초막절을 지키게 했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시즌에 유대인들은 삼천 년, 삼천오백 년이 지났지만은 어, 과거에 그의 조상들이 사십 년 동안 어, 집에서 어, 자지 못하고 집에서 살지 못하고 광야에서 살고 또 천막을 치고 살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어, 그들도 일주일 동안 야외에 나와서 이제 허스름하게 만들어 놓은 임시 이, 이 가옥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데서 한 주간 동안 먹고 자고 어, 그렇게 합니다. 물론 어, 지금은 다 그렇게 하지 않죠. 자는 것은 집에 가, 들어가서 방에 들어가서 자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어, 상징적으로라도 이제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어, 육이오 사변 잊지 말자. 뭐 우리는 다 그 세대도 아니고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만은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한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보리밥, 이, 이 밥을 이렇게 둥글게 말아가지고, 예, 그 뭐라고 합니까? 어, 그, 그런 거 먹고 뭐 그런 거 있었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불편하지만은, 어, 조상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또, 어, 불편하게 살았는가를 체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야외에 나가서 한 주간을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어, 바로 그런 것이 이 초막절 절기입니다. 예수님도, 어, 순례자로서 예루살렘에 에, 올라가셨고 거기서 일주일 동안, 어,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텐트를 치고 거기서, 어, 사셨을 것이 분명하죠. 그리고 낮에는 이제 활동하시고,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 지난주 말씀처럼, 어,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저녁이 되면은 텐트에 들어가서 어, 이렇게 사시고, 지금은 좀 날씨도 좀 쌀쌀하고 그럴 때 이슬도 좀 내릴까요? 어, 그럴 때인데, 어, 암만 해도 참 불편한 그런, 어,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불편하게 살아보도록, 어, 그렇게 하셨던 것이 바로 이, 이 초막절 절기입니다. 과거를 잊지 말아라. 어려웠던 때를 잊지 말아라. 어, 그런 의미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 초막은 안락하게 화려하게 지-, 에, 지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 광야에서도 살 건 다 살아요. 심지어는 뭐도 사는지 아십니까? 달팽이도 살아요. 안 믿어지시죠? 달팽이도 살아요. 어, 이런 것이 광야인데, 광야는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누구도 광야를 싫어합니다. 왜? 광야에 들어가면은 일단 뭐 하게 되니까? 불편하게 되니까. 살아갈 수 없어서가 아니고 불편하게 되-, 사-, 살아야 되니까 불편한 게 우리는 싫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광야를 우리가 싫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어, 좀 불편하게 살아봐라. 그런 의미에서 초막절을 지키게 하셨던 것이거든요.
어, 집이 없이 살았을 때를 기억하라. 과거를 기억하라. 광야를 지나올 때를 기억하라. 어렵고 힘들었던 때를 기억하라. 그런 의미였던 것이죠. 어, 광야에서 좀 불편하다고 불평하면 안 되는 것이죠. 광야는 당연히 불편을 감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편안한 것을 좋아합니다. 불편한 것을 싫어합니다. 편안하다고 평안한 것은 아니죠. 예, 이해되시죠? 어, 어, 좀 불편하다고 불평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광야는 당연히 불평한 거예요. 우리는 편한 것을 추구하는데 편하다고 평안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좋은 집에 산다고 어, 단잠을 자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좋은 집에 산다고 어, 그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좋은 침대에서 잔다고 잠이 잘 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을 경험하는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어, 광야를 지나왔던 그때를 기억하고 집이 없어, 없이 장막에 살았던 때를 기억하라, 그런 의미에서 어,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어, 이 초막절에 우리, 우리도 우리 지금 많이 불편한 거 있죠. 코로나 광야를 지나면서. 그러나 더 어렵고 힘들었던 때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어, 이 코로나 광야 잘 지나시길 바랍니다. 불편한 것이 있어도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평안한 것을, 평안은 해야 되지만 편안한 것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예. 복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